이십 대 후반으로 돌아갈 기회가 있다면 다시 돌아가실 건가요? 만약에 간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요? 과도기에 있는 스물여덟 살 청년이에요. 스물여덟 살. 그때가 제일 힘들어요.
음.
내년에 더 힘들어요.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 좀 나아지다가 아, 포기하게 돼. 그러다가 아, 나 어른 됐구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흐름이 그렇거든요. 스물여섯이 제일 힘듭니다. 그 이후로는 힘든 게 없어요. 그러다가 저처럼 한 서른여섯 되면은 공룡을 찾게 돼요. 삶이라는 게 별로 별거 없구나. 일억 오천만 년 전에는 싸그리 다 망가졌는데 지금 내 인생이 뭐 깜빡이면 끝나는 인생이 뭐 그렇게 진지할까. 그냥 흘러가면서 살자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곧 공룡을 찾게 될 겁니다.